좀 까다로울걸. 한번 들어간다. 지금 깨지라고 있는 법.
미치도록 널 사랑한 남자가 있었어. 이젠 없어. 아직도 네 추억에 담아
나이스.
아, 얘 자꾸.
설계, 사, 설계 지리고요.
좀 늦었다. 좀 늦었다.
아,
아, 괜찮아. 설계 지렸고요.
정신 못 차릴 만큼.
살살 해줄까?
내 노래 아이가 이거.
그렇지. 내 사랑아.
내일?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아, 아, 아.
내가 부공의 엠씨 더 맥스 아이가.
아, 짜증나. 짜, 아, 전판도 짜오 때문에 말렸는데.
가자고.
짜오도 전판 짜오예요 이거?
짜오도 전판 짜오예요.
개같네.
아씨, 못 먹었어.
아, 씨.
와,
근데 전멸 없어.
우리 캐틀 심각하게 못하는데 다행인 건 루시안도 못한다. <laughs> 개다행이다.
아, 개,
날 의심해? 좋아.
아까 끝났을 때 개 못한 애라고 누가 했었는데. 누구야, 그거?
티모가.
티, 티모요. 그 미드요, 에코.
친구. 그러니까 지금 미드 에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한 거 보니까 저건 조질 생각이다.
컴퓨터야, 움직여. 아씨, 양파 좀 쳐먹고 누가 일어나.
아,
재밌는데?
에코 미아인데? 에코 미아야?
음, 오케이.
동우 이거 와주라.
와달라고?
어.
가기 싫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이렐은 힘드네.
라인 밀었어.
사, 사렙 힘드네, 이렐은. 우디르는 잘 만드는데.
이, 이렇게 우디르가 가까챔입니다.
자운이 미래다.
우디르는 버프를 먹여줘도 사람들이 픽을 안 하던데.
뚜벅이라.
겨우 그거냐?
네, 마이콜 때문에 몇 명 하던데.
이리 오실까?
그것도 마이콜 시청자들만 하지.
아니, 씨부랄.
왜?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진 건 없다.
왜, 왜, 왜? 와, 욕을 하고 그러노?
아니, 총이 박스 밑에 깔려가지고 안 주워져.
어.
얘 또 어디 갔냐?
그 탭으로 해서 주면 되잖아.
아, 탭도 안 떠.
자운에서 이렇게 인사한다.
탭으로도 안 뜬다고?
어.
아, 공수기 한다니까 빡치네.
아, 그지 같죠?
짜오 안 보인다. 탑 조심해.
아, 진짜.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예, 예. 조지러 갑니다.
아, 에코 미러전 존나 재미없다, 진짜.
지금 갑니다.
에코 미러전 서로 눈치 싸움 아니야?
그러다 후회할 테다.
아, 나 엠포 싫은데.
잡아보시지. 이리 오실까? 인간.
아하.
시간은 내 편이다.
어딘지.
조심해! 간다! 자, 되돌아보자.
말, 말을 해줘, 말을.
어.
아, 그러네.
핑은 가끔씩 못 볼 수도 있어.
참을성? 그게 뭔데?
내가 전판에 멘탈이 너무 찢어져가지고. <laughs>
몇 분째야, 지금?
아, 칠 분이요.
지금 칠 분 삼십일 초.
칠 분 칠십칠 초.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어, 씨발, 이게 안 맞.
최훈 씨 최초가 어딨어?
<laughs> 재민만 호응했어.
어, 사람이다.
신 일 렙이에요.
에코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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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미야.
신 일 렙이에요. 미아예요, 그리고.
사람이 있다. 난 보았다.
될 때까지 한다.
이거 bottom 같은데?
따윈
그래, 각 재더라.
그런 거 치고, 자, 자이라가 막 뺀, 아, 자이라가, 자이라가, 자이라가 막 빼는데. 나 왔어?
감정
나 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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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도 없고 그래서. 아니, 몰라, 씨발, 들어가.
온다.
한 대만, 한 대만.
궁조심.
거기 짜오랑 다 있니?
네, 짜오 여기 있어요.
바트 조심 싸워야 돼요.
예, 잡아버렸죠.
어, 뒤에, 뒤에 에코.
궁, 궁, 궁.
뒤에 에코.
여기 쉔.
아주 놀랬겠죠.
아이고.
아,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한 개? 그게 뭔데?
아주 심쿵사 해버렸죠.
이리 오실까?
아, 짜오 있냐고 물어본 게 블루 먹으려고. <laughs>
<laughs>
난 어디 역갱 가,
아,
뽕.
난 어디 갱 간다고, 역갱 방지한다고 그런 줄 알았는데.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야소 좋아, 야소 좋아.
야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어. 쏘, 쏘, 쏘리?
어.
나 걔, 걔, 거인은 아니었는데.
갱값, 갱값, 갱값.
도망치 마.
갱값, 갱값.
갱값.
뭐, 갱값이란, 너, 갱값이라기엔 너무 크게 먹었는데?
갱값, 갱값. 갱값으로 점화 뺀 개꿀.
너무 크게 먹었는데, 김값으로.
<laughs>
아.
미야, 미야.
갱값으로 켜맞던 게.
아, 네, 여기 있어.
오케이.
갱값으로 너무 많이 먹었네. 양아치네.
아, 물이 저 말을 먹었다고.
상대 에코랑 나랑 bottom 가서 내가 더 이득 봤다.
냠냠냠. 응, 그거 인정. 아, 근데 내가 궁이 좀 타이밍이 안 좋게 나와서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다 잡, 다 잡을 수 있었는데 궁이 좀 빨리 나오곤 했으면.
봐요.
케이기가 준환인가?
아,
어,
준환이랑 어제 게임을 했었나? 아닌가?
안 했어.
안 했나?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상대코 집 간 거지.
그런 거 같은데? 야, 여기 왔다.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
케이기는 요새 롤 하나?
저거 갑자기 다
안 하, 아, 하긴 하더라.
요즘 카트를 한다던데.
아. top 라인 밀지 말고 있어 봐봐. 이거 먹고 갈게.
지난 일은 지난 일이 잡아보자.
어,
저거 쉔 더블유 존나 세.
되겠다.
여기, 여기 핑와, 삼거리 핑와.
오케이.
그래.
아이씨.
와.
모든 일엔
에코 bottom?
Stack, Q stack 쌓아봐.
결과가 따르기 마련.
갈게.
마지막으로 왔어요, 얘.
어.
에코 뒤치기?
오케이.
형님, 저 못 가요?
아.
피, 피만 빼고.
뭐야, 뭐야. 뭐 그렇게 싸워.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laughs>
으악.
잡아보자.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아, 띄우기가 안 되네.
오, 씨발. 아, 미안하다, 이거.
야수 그냥 내려왔네.
뺄게.
이거 먹자.
나 이거 뺄게.
잠시만요.
아, 일을 못 맞췄다.
아, 사 인 너무 심하다. 아, 저거, 저거까지는 어떻게 되는데.
저, 쉔 내려오거든요?
어, 그거 따, 내려오면,
형 욕 먹는다.
어, 어떻게 내려, 할 수가 없는데, 우리?
아,
짜오라서 용도 잘 먹지 않나?
이거 형,
나 먹어. 너가 필요할 것 같은데?
저거 그거야.
일단 최대한 빨리 달려가고 있긴 한데.
그냥 그거 소환하는 거야.
그거 먹은 버프도 좀 있잖아.
없는 걸로 아는데?
있어. 기양 강화 되잖아.
없어.
기양 강화 되잖아. 아닌가?
없어, 없어.
이거 기형 강화돼요.
돼?
네, 이거 기형 강화라고 돼 있는데?
이제 경계.
아, 기환, 기환.
네. 비한 자식. That's gas, baby. 십오 년째 딴따라.
상대 에코보다 백업은 진짜 빠르다.
빚진 건 없.
아, 예.
이거 시,
I love it. 그분이 군대 가기 전 많이 불렀죠, 이 노래.
씨.
아, 민기.
겁나 많이 불렀죠.
아, 민, 민기 보고 싶어.
무슨 노래?
I love it.
싸이 I Love It? 어, 그 노래 괜찮더라.
씨발 넘어가.
내 편이다.
내 사랑 먹어.
우리, 민- 우리 민기. 근데 지웅이 너 배신이야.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지웅이 너무 배신이야. 임지웅.
으아, 으아, 으아.
지영아.
왜?
타이밍이 참 좋다.
그지? 나 사실 그거 다 알고 있다.
완, 완전 중이가. <laughs> 아니, 우리 캐틀이
어어어, 아!
죽었구나. <laughs>
살살 해줄까?
우리 캐틀이 루시안 궁을 존나 맞았다? 맞기 시작하자마자 으앙 으앙 하더라.
<laughs>
믿음비야?
<laughs> 오케이. 짜오 짜오 짜오. 와씨 역시
몇 개요, 지금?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지.
실버의 지리는 맵리비.
자기도 전에 돌아올게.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에코 여기.
짜, 짜 올라가면 빼야 돼, 형. 짜 올라가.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아, 야수, 야수.
이건 난 먹어.
나 피가 없어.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여기 와드
I love it. I love it.
씨.
빼, 빼야 되지 않아요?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나보다 오케이야.
안 빼, 어, 빼자.
나중에 해외 헤드셋 다시 살 때는 유에스비 꽂는 걸로 해야지.
딱 질색이야.
올라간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레오나 싸워.
겨우 그거냐?
나와? 알았어. 아이고.
미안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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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드는 괜찮아서 내가, 내가 빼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야메떼! 야메떼! 야메떼!
무슨 일이야?
야메떼! 블루 먹고 튀었어! 야메떼, 나 피바, 씨발, 야메떼. <laughs>
양아치급.
이게 무슨 소리야?
야메떼.
아, 좀 도망가다 싸우라고 할걸.
라면.
겨우 그거냐?
어, 아니, 도망가는 중이었는데 싸우라 하니까 그냥 그래 들이댔지.
아, 이.
아니야, 그래도 일 데스 한 거 치고 씨 두 개?
난 직접 한다.
들어와서 괜찮아. 수지는 괜찮아.
하나 들어왔는데?
아이고. 혹시 하나 들어갔었나?
어.
일이 있을까?
디모피.
앙, 기모띵.
백 퍼센트 두 개인 줄 알고 기분 좋아했는데.
뭐지?
아, 밀배다.
아니, 짜오가 블루를 치고 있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먹으러 갔거든?
예.
루시안으로 숨어있길래 와드가 안 되는데 그냥 들어갔어. 그래서 블루를 먹었는데 쉔이랑 에코랑 셋이 다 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점멸을 쓰고 빠졌어.
내 맘대로 할
따라잡힐 것 같다가 다행히 포, 포탄 맞고 날라서 살았어. <laughs> 아, 그래서 야메떼, 야메떼 가졌어.
그리고 야매 때부터 때렸죠.
그게 뭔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똔똔이 야메떼 데스네.
아, 예.
뭔지 몰랐어. 사랑이 몰랐어.
아, 올라갈 걸 그랬나? 어, 죽었다, 이거. 살았네.
아, 까비.
아, 씨, Q 신, Q 신중하게 썼어야 되는데,
미아요.
올라갈 걸.
아.
아니, 올라갈 걸. 그냥 쭉 올라갈 걸, 내가.
Q를 내가 신중하게 썼어야 되는데, 아!
괜히 캐틀 본다고. 아, 캐틀 죽었다, 저거는. 살았나?
나 갈게. 가고 있어.
응, 응?
형, 공 있어요?
새로운 맛.
전 쭉 밉니다.
아, 형, 와.
난 너가 일을 맞출 줄 알았지.
저도 맞출 줄 알았어요.
궁, 궁, 궁이라도 맞췄으면.
저도 개당황했어요.
난 맞출,
캐틀 왜 이렇게 딜이 없나 했더니, 루나 먼저 갔구나.
루나 먼저 갔으니까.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라인 푸싱 괜찮지?
몰랐어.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자운이 미래다.
그
간다.
블루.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할 수 있다. 오케이.
그 빼, 빼. 에코미야, 에코미야.
네네.
좀 까다로울걸.
Bottom 아니에요. Top인 듯.
규칙은 깨지
Bottom이네.
Bottom인데?
않으니 없을까.
Bottom이네?
명조 이거 한번 따요.
오케이.
인데요?
어, 뭐야, 이거.
와, 뭐야.
잠깐만.
이쪽.
나 방금 궁 뭐야.
쟤네, 쟤네 용 가겠지? 아, 근데, 아, 안 내려갈 순 없고. 야, 차, 차려봐봐.
네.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용 타, 아니다, 아니다. 쟤네 용, 뭐, 피 없어서 못 가겠다. 그러면, 아, 씨, 레드를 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빠르게, 빠르게.
에코 개족밥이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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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운에서 이렇게 인사한다고.
나한테는.
빠르게, 빠르게.
<laughs> 너한테만?
진보는 필터 없는 전유물이 아니다.
몰라, 나한테는 그래. 그래도 체감이 다를 수 있으니까, 혹시나 해서.
나 가, 가고 있어. 아, 밑으로 빼, 밑으로. 아.
아,
받아! 맘대로 해. 적을 제가
나이스.
보시지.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쌈파 때문에, 아.
한번
저쪽 딜러들 올에이디지 저거. 아니네. 에이피가 하나 있네.
자물성?
에이피 둘이.
잠깐만. 아, 쟤네 용 같다.
정확히.
쟤네 용 같다.
아씨, 헤르메스 가야겠네. 아, 이거 욕 먹겠다.
와, 뭔 일이야?
아, 에코 죽었다 이거.
형,
아이, 그, 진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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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한.
형님, 형님. 응? 이거 밀어요. 같이 밀어요. 빨리.
솔직히 오인갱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근데 우리는 세 명이고, 질 수밖에 없지.
음. 내가 너무 느리게 갔어.
아.
신발이. 신발이 아직 똥신이야.
그나마 top을 민 게 제일 다행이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에코 bottom.
막타를 만들지 말라니까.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너, 아, 아, 너 쟤네 간줄 알고 라인 저거.
아야.
포탑 푸시.
라인 뒤에 또 오잖아.
아니, 아니.
이제 경고 따위 안 해.
아, 북 가는 줄 알고 포탑 밀라고 그랬어.
형, 일을 너무 빨리 쓴 거 아니야?
아, 어, 궁 잘 들어갔다, 야, 또. 어, 대박이다. 와.
나이스.
와, 대박이다, 이거.
대박 잘 들어갔어.
와.
밀자, 밀자, 밀자.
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긴 하다.
야스오 인정. 진짜 잘했다.
지금 성준이가 대리하고 있다니까, 성준이 아이디를.
방금 제일 잘 들어갔어.
네?
<laughs>
성준아 대리는 안 돼.
네? 무슨 대리죠? 아, 어씨 없어. 아씨.
<laughs> 와, 이게 뭐야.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캐트린 먹었네? 큰일 났네. 킬초일 건데.
어, 게이드 봤네.
이렐은 이 스킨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서리검.
예, 서리 여왕 이제, 아니, 서리 검이에요, 서리 여왕, 아이.
그게 내 스타일이지.
서리검.
예, 서리 검이 제일 이뻐요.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서리검이 제일 이쁜 것 같아.
빠. 어, 어, 쏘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쟁이 혼자 딴 세상에서 놀고 있어.
아이고.
누구도 날 막을 순
<laughs>
어.
없다.
개귀여워.
아, 붕대도 못 먹었는데, 아, 쓰레기들이.
저 마자 하나도 안 눌렸네?
와드야? 그냥.
모르겠어.
오씨, 미친놈 있어.
아,
저 마자 하나도 안 눌려가지고.
아, 내 거예요. 어, 어, 네.
안 돼.
어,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에코가 없네.
어, 어.
아, 그래, 어그로 잘 끌었다. 냐냐냐.
왜 그래, 나도 왜 그래, 나도 왜 그래.
뭐야, 에코 안 와? top 가야겠구나.
그 싸, 싸우당 있어요.
스턴트? 난 직접 한다.
그, 그, 그 팽 있잖아. 방어 때.
이건 몰랐어.
방어 때 있잖아. 그 막, 아들.
오기 전에 죽이면 되지.
나이스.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
난 원래 내 할 말만 한다.
야스 왜 이렇게 재밌지?
야스오 잘하네.
왜 이렇게 재밌지?
우리 성준이 잘해.
어, 왜 이렇게 재밌냐? 이러면 안 됩니다.
오, 오, 이뻤다 방금.
어,
<laughs> 방금 좀 이뻤다.
이뻤다.
인정.
그러다 후회할 텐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미쳤다.
이거 딜 뭐죠? 제가 방금
뭘 본 거죠?
판사님? <laughs> 아, 판사님?
<laughs> 좋았어. <laughs>
이렇게 인사한다.
이것이 바로 연계다. <laughs>
어, 미친.
어, 아야.
와, 에코 딜 봐.
아, 씨발, 까비.
말이 안 나네. 음?
역시 빨간 강타. 점화 탈출.
아, 자꾸 쉔 로밍 다니는데 우리 야스오 뭐함?
잘함.
음, 금.
있긴 함?
음.
잘함, 잘함.
있긴 함?
네, 있어요.
<laughs> 이때.
있어요.
인증했어.
아씨. 왜 이렇게 빨라, 얘네.
어, 그거 내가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예?
아, 아끼다가 동 되는 거죠?
요?
네, 아끼다 똥 됐죠?
<laughs>
아, 내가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아. 거길 너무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
뒤에 쉔 있다.
가요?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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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가요? 너무 자연스럽게 점멸 쓰고 들어가는데?
아싸, 힐. 어, 루시안 어차피 no spell 아닌가요?
루시안 개족밥이.
아니, 아니, 다른, 다른 애들이 많으니까.
루시안 no spell이에요.
아, 하지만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그거 때리지도 마.
그, 먹고 싶은데.
아, 먹지 마.
네, 네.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용이다, 바람용 먹어야 돼, 우리 요번에.
저거 탑인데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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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으면 되겠네.
아! 밴시 빠짐. 아.
아, 이거 용 평소에 벤시 바뀌어져요? 처음 알았다.
마법딜이라서.
아, 그럼 주포도 터지겠네?
매분 매초를
터지겠지?
왜?
오늘 처음 알았다.
판테온이 솔용 한다고 그거 막아놨다.
아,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뭐? 아니, 나랑 비키랑 나랑 그래.
그 이랩설용인가? 그거? 그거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나랑 랑
예전에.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그런 거 같은데.
너랑 그리고
왜 졸로 가냐?
아이씨. 와, 나 오늘 돌았다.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나 오늘 궁 돌았다, 레오나.
안 먹어?
저 미드 밀게요, 저는.
예, 달려갑니다. 탱커 갑니다.
아, 씨발. 탱커 간다며! 아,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알았어.
음, 세상에.
살살 해줄까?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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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거 에이피가 지금 좀 더 아프지? 에이디가 아픈가?
아, 이거 일에 Q에 히드라가 터지네? 티아멧이 터지네?
우와, 우와.
개쩌는구만.
날 의심해? 좋아. 책임감 딱 질색이야.
아.
와, 이거 뭐, 어, 땄네?
아, 잠시만.
나이스.
죽될 뻔했네.
어그로 대성공.
펜, 펜타, 펜타, 펜타! 팬티, 팬티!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팬티, 팬티, 캐틀 팬티 먹어!
팬티를 왜 먹어?
우리 어디까지 다이브 치는 거야, 미친.
미친. <laughs>
<laughs> 왜 다
이리 오실까?
아, 간지러.
죽었잖아.
아, 간지러. 집 가야지.
잠시만. 에코 태어났어.
아, 쏘리. 아, 아, 어, 새끼.
아이고.
아.